이번에는 내가 너한테 코어 운동이랑 밸런스 운동을 알려줄 거야. 이 코어 운동이랑 밸런스 운동이 왜 필요하냐면 하체 근력이 탄탄하고 잘 받쳐준다고 하더라도 스윙을 할 때 이제 코어랑 밸런스 능력이 좋지 못하면은 스윙을 할 때 이제 회전을 하면서 좀 균형이 깨질 수가 있거든. 그러면은 정확도랑 비거리는 당연히 안 나오겠지? 그럼 이제 운동을 알려줄게.
네.
자, 처음으로 알려줄 운동은 이제 보수에서 한발서기라는 운동이야. 이 운동은 어떻게 하는 거냐면 보수는 평평한 면이 바닥 쪽으로 향하게 하고 그다음에 올라가서 한 발로 서서 버티는 단순한 운동이야. 한번 해볼까? 이때 발바닥은 조금 중앙을 향해서 할 때 배에 힘을 주고 균형을 잡아주면 돼. 이게 단순하지만 조금 어려운 난이도가 있어. 그래서 이렇게 균형을 잡고 30초 이상씩 버텨주면 돼. 두 번째로 알려줄 운동은 bird dog이라는 운동이야. 이 운동을 자세를 취해볼까 한번? 이제 처음으로 두 무릎이랑 두 손을 보수 위에 댈 거야. 그 상태에서 발을 떼고 이제 한 팔 한 다리씩 올려줄 건데, 처음으로 이제 오른쪽 팔이랑 왼쪽 다리를 바닥이랑 평행하게 만들어줄 거야. 그렇게 균형을 잡은 후에 다시 원위치하고, 그 다음에 반대쪽도 똑같이 마찬가지로 바닥이랑 평행하게 만들어주면 돼. 그 다음에 원위치하고 한 번씩만 더 해볼게. 그 다음 원위치, 반대쪽도 똑같이 원위치. 다음으로 알려줄 운동은 보수 toe touch라는 운동이야. 이 운동은 보수를 거꾸로 놓은 상태에서 올라가서 발가락을 찍고 올라오는 자세거든. 한번 해볼까? 올라와서 균형을 잡았다면 상체를 천천히 앞으로 숙여서 발가락을 찍고 천천히 올려줄 거야. 이렇게 세 번만 더 해볼까? 하나, 둘, 셋, 이제 내려와. 자, 다음으로 알려줄 동작은 보수를 이용해서 브릿지 동작을 취할 거야. 이번에는 누운 상태에서 발바닥을 보수 위에다 올려놔볼까? 그 상태로 엉덩이를 위로 들어서 브릿지 자세를 만들어줄 거야. 이렇게 3초 버티고 내려와 줄게. 다시 3초 버티고 원위치. 세 번만 더 해볼까? 그리고 3초 버티고 원위치. 올리고 다시 올리고 원위치 해줄게. 자, 조금 더 난이도를 어렵게 하려면 보수보다 이런 짐볼을 이용할 수가 있어. 마찬가지로 누운 상태에서 발을 올린 후 균형을 잡으면서 똑같이 엉덩이를 들어줄게. 이 자세에서 3초 버티고 내려오고 두 번만 더 해볼까? 하나, 둘, 셋, 원위치. 다시 하나, 둘, 셋, 원위치. 자, 다음 동작은 짐볼을 이용한 플랭크 자세야. 이 자세는 일단 팔꿈치를 공 위에 대고 등은 일자로 펴줄 거야. 이때 발 넓이는 조금 더 안정성 있게 하려면 넓게, 그리고 조금 더 높은 강도로 하고 싶으면 좁게, 이렇게 해서 자신의 강도에 알아서 맞추면 되고, 이렇게 이 상태에서 30초에서 60초, 그리고 또는 자신이 버틸 수 없을 때까지 버텨주면 되는 거야. 자, 내가 오늘 알려줄 마지막 동작은 하이 플랭크 자세에서 발 밑에 공을 끼고 그 다음에 가슴 쪽으로 끌어오는 운동이야. 한번 자세를 취해볼까? 일단 무릎을 대고, 그 다음에 다리를 올린 상태에서 발목에 걸쳐줄 거야. 그리고 이때 등은 일자로 만들어줄게. 조금 더 내려볼까? 자, 이 상태에서 가슴 쪽으로 끌어올 거야.
이렇게 해서 다시 원위치. 두 번만 더 해볼까? 하나, 다시 원위치, 둘, 원위치. 이렇게 10번에서 15번씩 해주면 좋아. 아이고, 승규야, 고생했어.
감사합니다.
운동 괜찮아?
네.
조금 힘들지만 할 수 있겠지?
네, 할 수 있습니다.
어, 선생님 안녕.
어, 얘들아, 안녕.
승규야, 현지야, 안녕.
왔어?
알찬 운동했구나. 우리 이제 유연성 파트로 넘어가 볼까?
그래, 화이팅!